영혼을 위해서 미사드리고, 생미사로 유민기 도미니코 사비오, 강성호 가브리엘, 박순진 치유미사, 김다운 스텔라 치유, 정대자 헬레나, 유진 크리스티나 영육간의 건강을 청하면서 저희들을 위해서도 봉헌하면서 미사드립니다. 형제 여러분,
유대인에서도 제물을 바치게 하려고 그 성읍으로 갔다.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이 그 관리들 편에 가담하였지만 마타티아스와 그 아들들은 한데 뭉쳤다. 그러자 임금의 관리들이 마타티아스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이 성읍의 지도자일 뿐만 아니라 존경받는 큰 사람이며 아들들과 형제들에게도 지지를 받고 있소. 모든 민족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에 남아 남은 자들처럼 당신도 앞장서서 왕명을 따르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 아들들은 주, 임금님의 벗이 될 뿐만 아니라 은과 금과 많은 선물로 부귀를 누릴 것이요. 그러나 마타티아스는 큰 소리로 대답하였다. 임금의 왕국에 사는 모든 민족들이 그에게 복종하여 저마다 자기 조상들의 종교를 버리고 그의 명령을 따르기로 결정했다 하더라도 나와 내 아들들과 형제들은 우리 조상들의 계약을 따를 것이요. 우리가 율법과 규정을 저버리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소. 우리는 임금의 말을 따르지도 않고 우리의 종교에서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벗어나지 않겠소. 그가 이 말을 마쳤을 때 어떤 유다 남자가 나오더니 모든 이가 보는 앞에서 왕명에 따라 모대인 제사 위에서 희생 제물을 바치려고 하였다. 그것을 본 마타티아스는 열정이 타오르고 심장이 떨리고 의분이 치밀어 올랐다. 그는 달려가 제단 위에서 그자를 쳐 죽였다. 그때 그는 제물을 바치라고 강요하는 임금의 신하도 죽이고 제단도 헐어버렸다. 이렇게 그는 전에 피니하스가 살루의 아들 지므리에게 한 것처럼 율법에 대한 열정을 드러냈다. 그리고 나서 마타티아스는 그 성읍에서 율법에 대한 열정이 뜨겁고 계약을 지지하는 이는 모두 나를 따라 나서시오 하고 큰 소리로 외쳤다. 그리고 그와 그의 아들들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성읍에 남겨둔 채 산으로 달아났다. 그때 정의와 공정을 추구하는 많은 이들이 광야로 내려가서 거기에 자리를 잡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시어 그 도성을 보고 우시며 말씀하셨다. 오늘 너도 평화를 가져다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그러나 지금 네 눈에는 그것이 감춰져 있다. 그때가 너에게 닥쳐올 것이다. 그럼 너희 원수들이 네 둘레에 공격 축대를 쌓은 다음 너를 에워싸고 사방에서 조여들 것이다. 그래 너와 네 안에 있는 자녀들을 땅바닥에 내동댕이치고 네 안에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게 만들어 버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찾아오신 때를 네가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유다와 갈릴레아 여러 지방에서 활동하시고 활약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자유와 해방과 기쁨을 주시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셨죠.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길에 그 다음의 길은 분명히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에 대한 부분, 당시의 영광스러운 일에 대한 부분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대목인데요. 근데 올라가시면서 그 도성을 보고 우셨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 사실 예루살렘 도성이라고 하는 그 안에는 대사제들이 있고 또 율법학자들이 있고 또 사제 계급들과 또 권력과 영예로운 사람들이 있는 곳이고, 또한 예루살렘 도성에서는 많은 율법을 아는 백성들이 거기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보고 우시는 거죠. 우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오늘 너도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내 눈에는 그것이 감춰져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제사를 통해서 많은 백성들이 지위가 있고 영예가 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 백성들까지 그 예루살렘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오히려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라고 믿고 있지만 평화가 감춰져 있다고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왜 그 유대인들이 그 오랫동안 율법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과 도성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했는데 평화가 감춰졌다고 말하는가? 우리는 이게 여기에 궁금증을 갖게 되죠.
그래서 평화라고 하는 것은 물론 우리가 추구하는 데 따르는 우리가 지금까지 가르쳐오고 알고 깨달은 것에서도 평화가 오지만 평화를 새롭게 해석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오늘날 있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이 평화에 대해서 새롭게 해석해내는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하고 있던 신심생활, 그동안 우리가 하고 있던 교회 생활, 전통적인 나의 봉사생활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한 평화의 길이죠. 하지만 이 시대가 갖고 있는 많은 그 희로애락의 사건들이 존재하고 있는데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렵고 가난하고 불편하고 저절로 절망하는 이런 세대의 표현을 바라보면서 오늘날 그리스도의 평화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식별해낼 수 있는 이런 것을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알려주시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서 예루살렘에서 당시 수난과 죽음에 대한 이런 길을 당신은 아시면서도 웃으며, 울으시면서도 예루살렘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볼 수가 있어요. 그 평화는 이렇게 당신이 걸어가야 될 길, 십자가의 길을 이렇게 중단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와 죽음까지도 받아들이면서 올라가는 길, 그 안에서 진정한 평화가, 평화가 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신자 생활하면서, 교회 생활하면서, 공동체 생활하면서 정말 평화를 이루는 일이 무엇일까? 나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과 죽음을 예상하면서도 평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일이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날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식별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걸 통해서 오늘 예수님이 오늘 너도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하는 말씀과도 통하고, 그러나 지금 내 눈에는 그것이 감춰져 있다라는 말씀도 우리에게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 스스로가 오늘날의 신자 생활, 신앙 생활, 우리들의 봉사활동, 우리들의 모임 생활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새롭게 예수님의 평화의 정신으로 식별하고 새롭게 그 길이 무엇인지를 묵상하면서 또 실천적으로 우리 자신과 가정과 공동체, 교회를 위해 세상을 위해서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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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오늘미사인 유 도미니코 사비오 강 아브레, 가브리엘과 박순진, 김나은 스텔라의 치유와 정계자 헬레나, 유진 크리스티나, 또한 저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하며 바라는 은인들과 형제 자매들에게도 영육간의 건강을 주님의 믿음과 신앙의 길을 풍성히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소서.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거행하여 하여 기억하여 거행하라 명하신 이 성사로 저희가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참 예수님,
예수님.
우리 화이트너 우리 위원장님하고 또 안젤라 위원장님 우리 만난 지가 칠 년 됐죠?
네. 네.
한 구 년쯤 된 것 같은데요.
여기서 어떻게 벌써 구 년 됐어요?
네.
아, 구 년 됐는데.
네.
네, 네.
근데 제가 좀 변한 것 같아요? 안 변한 것 같아요?
많이 변하셨어요.
많이 변했어요?
오늘, 오늘 네.
오늘 뵈, 뵈니까요?
별로 안 변했는데요.
<laughs>
아니, 저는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별 차이가 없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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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변하신 것 같아요.
구 년 전에 보는 거하고 지금하고 큰 차이가 없는데. 오히려 더 젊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그거 얘기하려.
네?
그,
더 젊어지신
그, 그건 동감이에요?
아니, 네, 네, 그거 신부님 아까 평화를 얘기하신데 딱 들어오자마자 신부님을 뵙는데 울컥하는 거예요. 굉장히 신부님이 편안하시고 아주 인자한 모습으로 이렇게, 네, 훨씬.
옛날보다? 네.
그래서 오늘 혹시 부으신 건 아닐까, <laughs> 너무 젊으셔서.
저는 그 구 년 전에 뵀을 때 예수님 같았어요.
아, 그랬어요.
그
근데 지금 또 변함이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말을 그렇게 이상.
그래서 평화를 여러분들이 오늘날 이 시대에, 이 사회, 이 교회 안에, 이 세상 안에 어, 평화가 뭘까를 좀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평화의 선물이지. 네.
어, 나는 지금 평화를 좀 살고 있는가, 뭐 이런 문제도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좋겠는데, 우리 수산나 자매 같은 경우는 어, 오늘날 이 시대에 이 상황에서 이 사회 안에, 교회 안에서, 세계 안에서 평화가 나에게 무엇인지, 또 내가 지금 이 평화를 살고 있는지 뭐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
못해요?
보면서 그러면 결국 회개하는 거는 아 저기 하느님이 함께 하실 때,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 회개가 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매일 미사를 가지 않아도 저는 늘 예수님 안에 머무를 수 있게 이렇게 환경, 이런, 이런 조건들이 아, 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안에 머물, 머무를 수 있게 해주시니까. 그래서 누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이래도 오히려 저는 되게 마음이 편안했어요. 평화가 되고 그 얘기하는 사람이 아, 환자니까 아니면 아픈가 봐, 아니면 사탄이 들어갔나 봐, 나하고 무관한 걸로 제가 받아들일 수 있어서 너무 축복이고 감사. 그냥 부활의 삶을 매일 살 수 있으면 그게 평화인 것 같아요.
음.
이상입니다.
예, 우리 자매님 오늘 처음 오셨는데 본명이 어떻게 되시죠?
저는 헬레나.
헬레나 자매님 오늘 오늘 오늘날 있구나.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그런데 그 평화를 모르고 있는 그런 예수님의 그 마음은 오늘날도 우리들의 삶의 여정에서 또 연결할 수 있거든요.
네.
아, 정말 내가 평화를 보고 살고 있는가, 나에게서 평화가 어떻게 되고 있는가를 계속해서 성찰해, 성찰하도록 노력하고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당신의 권리를 나에게 부여해 주신 시간, 당신께서 나에게 이 권리를 주신 이 기간 동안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겠죠.
음. 아멘.
당신께서 오늘 이 나 당신의 권리를 가져가시면 우리에게는 평화가 존재하지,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동안 당신이 권리를 나를 통해서 행사하고자 원하시는 시간에 그런 자리에서 평화를 더 찾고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더 이 평화를 한번 성찰해보는 그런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평화를 위해서.